네, 안녕하세요. 클릭 한 번으로 세상을 읽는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을 달군 뜨거운 이슈 클릭케이입니다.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국가 건강검진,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병원가기 꺼려져 아직 못한분들 많으시죠. 그래서 정부가 기간을 연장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국가 건강검진 대상자 가운데 아직 하지 못했다면 내년 유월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. 가족의 행복을 지켜주는 국가 건강검진, 확실하게 알아야 꼼꼼히 챙길 수 있겠죠. 오늘의 클릭케이 건강검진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. 건강보험공단이 지원하는 국가건강검진, 초기에는 공무원, 교사들이 대상이었습니다. 현재는 전 국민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. 홀수년도에는 홀수년생이, 짝수년도에는 짝수년생이 대상입니다. 올해는 건강보험 지역 가입자라면 세대주와 만 이십 세 이상의 세대원 중 짝수년도 출생자가 해당되겠죠. 여기에 의료급여 수급자 가운데 만 십구 세 이상, 만 육십사 세 이하의 짝수년도 출생자도 대상이 돼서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네, 검사는 비만 진단과 시력 검사, 청력, 혈압 측정 등 신체 검사와 함께 피검사, 소변 검사, 흉부 촬영이 공통 항목으로 진행됩니다. 이외에 성별과 연령별로 차이가 있는데 가령 만 사십 세 이상의 경우 고지혈증, 비형 간염, 생활습관, 치면세균막 검사가 추가되고요. 만 오십사 세가 넘으면 골밀도 검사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, 그렇다면 국가건강검진 의무일까요? 선택일까요? 네, 우리나라의 건강검진은 크게 종합건강검진, 직장인 검진, 국가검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사업장에서는 사무직은 이 년마다, 비사무직은 일 년마다 의무적으로 건강검진을 실시하도록 돼 있습니다. 이를 위반하면 일 차엔 오만 원, 이 차는 십만 원, 삼 차 십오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하는데요. 근로자와 회사 모두 각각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. 따라서 직장인 검사는 의무입니다. 하지만 나머지는 하지 않는다고 해서 과태료를 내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 건강검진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게다가 무료인 만큼 챙기시면 좋을 텐데요. 특히 국가건강검진은 질병을 초기 예방하기 위해 일반 건강검진 외에도 육 대 암 검진도 함께합니다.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 달라진 육 대 암 검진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우선 만 사십 세가 넘으면 위암 검사가 시작됩니다. 이때 검진 비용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구십 퍼센트를, 수검자가 십 퍼센트를 부담합니다. 두 번째 대장암 검진은 만 오십 세 이상의 경우 일 년마다 분변 잠혈 검사를 받을 수 있는데요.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올 경우 대장 내시경 또는 대장 이중조영 촬영 검사를 본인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간암 검진은 만 사십 세 이상 남녀 구분 없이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분들은 검진비의 십 퍼센트만 내면 초음파 검사와 혈액 검사를 일 년에 두 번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성분들은 여성암 검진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유방암 검진은 만 사십 세 이상이면 이 년마다 유방 촬영 검사를 받을 수 있고요. 자궁경부암 검진은 만 이십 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이 년마다 자궁경부 세포 검사가 본인 부담 없이 실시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폐암 검진은 만 오십사 세 이상 칠십사 세 미만의 남녀 가운데 삼십 년 이상 흡연을 한 분들이라면 증상이 없어도 이 년마다 해야 하고요. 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. 네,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어 빼먹지 않는 게 중요한 국가건강검진. 검진기관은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병원 찾기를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나와 가족 모두의 행복을 위해 건강검진 놓치지 마세요.